아침에 해보러 일어났어요. 근데 아직은, 아직은 해가 안 보여요. 집에 가기 전에 카페 하나 들렸다 가려고 양산에서 지금 들렸어요. 양산에 들려 무이라는 카페인데요. 보여드릴게요. 되게 외진 곳에 있어요.
무이라고 적혀있죠.
무이. 좋은 뜻이구만. 뷰 좋을 것 같아. 우와, 좋다. 우와, 케이크 맛있겠다. 아, 완전 맛있겠는데? 빵도 있고. 우와, 되게 이쁘다. 뭐야, 안에 온실같이 돼 있네?
응, 근데 아직 여기는 뭐 딱 만만 해놓진 않았고 일단 위에 또 가볼까?
어, 뚫려 있어, 저기 뒤에. 그래?
윗자리.
그래. 되게 이쁜데?
그래, 나 여기 화장실.
아, 여기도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얘네 햇빛도 잘 들어오고.
근데 여기 앉아있으면 안 하고, 난 패딩 있어서 괜찮아. 자기 추울걸.
아니, 나 안 좋아. 근데 일단 조실로 한번 둘러보자.
그래.
엄청 넓네. 위에 더 있지.
어, 여기도 있고. 그러네. 특이해.
이게 약간 계단이 짧잖아 다. 그래서 한, 한 이 층 정도 개념인 것 같아. 삼 층? 이 점 오 층 느낌?
여기 사람 없어. 사진 하나 찍을까?
어.
연못이? 고구마 라떼도 맛있겠다.
아, 고구마 라떼.
어.
근데 오늘 흑임자 마실 거지?
어, 아메리카, 아, 흑임자. 여기 뭐 되지 아니었을까? 어, 여기 빵 안 먹을래?
빵 먼저 볼까?
빵 좀 맛있, 다 맛있겠다.
새해 기념으로 좀 먹어봐.
나 고구마 이거 엄청 신기해. 이거 먹어보자.
어, 뭐야?
아니, 고구마 집에 있긴 한데 맛있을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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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같이 이거 먹어.
뭐야 이게?
오, 치즈 식빵? 사과 식빵? 나 이것도 먹어보고 싶긴 해.
둘 중 하나는 골라봐 그러면.
두 개 중에 내가 마음대로 골라도 치즈 먹어보자.
어,
자기 치즈 좋아하니까.
그래. 알겠어.
치즈 엄청 많이 들었는데? 어머, 어머. 아니, 여기 빵이 진짜 맛있, 맛있게 생겼어. 음, 내가 알잖아.
어, 알지.
빵 맛있어. 그리고 케이크. 아, 이거 이거 진짜 고민인데? 이거 빅토리아랑 빅토리아랑 흑임자 치즈 먹자. 그리고 내가 따뜻한 아메리카노 먹을게. 진짜 이쁘다 여기.
약간 온실처럼 돼 있네.
어, 약간 여기가 이뻐.
음,
여름에 오면 이쁠 것 같아.
음, 맞아. 지금도 이뻐. 빵 다섯 개 사니까 다들 들고 가냐고 물어봤는데 예상을 깨고.
그래도 남은 건 포장해도 되죠? 라고 내가 물어봤어.
맞아, 맞아.
어.
어. 어, 뭐 귀찮진 않아.
어, 어! 나 여기 그래서 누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줄 알았어.
<laughs>
소리가 뭔가.
아, 상투과자.
방? 어, 아까 내가 골랐잖아.
어.
빅토리아 자키. 이런 설탕 시럽 있는 카페 처음 봐. 그렇지. 진짜 이뻐요, 여기. 날씨가 마침 너무 좋다. 제가 윤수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보이시나요? 저기. 빨대 안 갖고 오신 분. 그냥 그대로 마시면 안 되나? 근데 컵에.
아, 나는 원래 빨대충이었어.
어, 그래. 이거 다 해서 우리가 삼만 구천 원인가? 그랬지.
응.
맞지?
이거 자기 가방에 준다.
아, 아.
그렇지.
역시 와이프 가방에 모든 걸 다 넣으려고 하는 남편.
어.
<laughs> 국룰. 맛있겠다. 음. 아, 케이크.
어, 완전 괜찮네, 각도.
아.
<laughs> 그 조금 털렸거든? 조심해.
아, 맛있다. 커피 맛있다.
응, 맞아.
그냥 케이크는 식어도 되니까 좀 나중에 먹, 먹자.
응. 오케이.
And 맛있겠다. 고구마 진짜 궁금했어.
맛있겠다. 그냥 진짜 고구마네.
어, 그거 옛날에 아웃백에 있던 허니버터 고구마 뭔지 알지?
어. 이거, 어, 어, 그래. 이런 거 혼, 완전 이게 잘 나오게 지킨다.
음, 완전 여봉이 <laughs> 최고야.
어,
연유도 뿌려주시고. 아니, 다 안 맞지.
어, 뭔가 연기 난다.
응, 그니까.
김 난다. 이게 안에 치즈지?
이게 버터.
음. 아, 버터, 아, 버터.
허니버터 고구마.
나 안 녹네.
근데 좀 아쉬운 건 이게 그거네. 포크가 플라스틱이어서.
아, 아.
음!
넣자마자?
음, 음. 네, 근데 완전 그냥 그 버터가 아닐 거야.
아, 어.
좀 꿀이랑 섞은.
음.
우리 차에 나무젓가락 들고 가서 먹고 싶다.
아,
어.
아, 맞네. 좀 빡세네.
음, 이게 휘어가지고 얘가 계속.
음, 음, 그니까. 나 좀 더.
그래야겠다.
음.
응. 그냥 난 껍데기도 먹, 먹을 수 있는데.
음, 음. 나 그냥 먹을게.
껍데기 먹어야겠다.
음, 음.
응. 근데 저 핸드폰보다 안 더러울걸?
어, 역시 긍정적인 사람.
그렇지. 음, 맛있어. 음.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이거든? 두 시까지만 했지.
음. 너무 맛있어. 최고야.
이거 좀 더 잘라줘.
응, 응, 짜줘.
어, 어.
이거 하려고 내가.
응, 응.
너무 많이 먹어도 튀었을 거야.
응.
다 먹을 수 있어.
어, 먹을 수 있어.
음, 음.
옛날에 이거 쫙 가르면 치즈 빡 나오는 그런 식빵 있었거든.
아, 어, 그래. 그런 것도 있었어.
약간 유행처럼 맞지?
본 적 있어. 응. 그리고 여기도 다 천막을 치, 치,
맞다, 황치즈도 맞지 들은 것 같아.
응, 응. 음, 맛있어.
음, 치즈 소스 맛있어? 딱 여보 스타일?
음, 음, 맛있어.
짭조름해?
빵 자체가 되게 맛있는데?
마, 맞지? 나 말했지. 딱 빵 비주얼 보면 안다니까.
어, 음,
맛있는 건지 아닌지. 저 맛있어 보이던데?
음, 음,
딱 보이려나?
음,
<laughs> 이렇게 보여줘야 돼.
음.
음, 빵 진짜.
맞아, 빵. 음, 빵이 엄청 부드러워.
음, 음, 음. 딱 빵이 직접 만드는 느낌이었고 비주얼을 보면 알지.
음, 음,
아, 이 빵 맛있겠다. 아니면 그냥 그렇겠다.
음, 음.
아니면 아, 이건 좀 그냥 공장빵이겠다.
역시 빵 박사.
응,
음, 빵 괜찮네.
응. 여보도 이제 서당계 몇 년 지나니까
음, 그러니까 저걸 찍어봐야지.
응.
프로 유튜버.
빵 진짜 맛있어. 응, 응.
그냥 이 주밖에 안 됐어.
프로 유튜버다.
어.
응. 되게 맛있다 이거. 우리 차에 있는 고구마도 갖고 와서 연유. 음. 역시 애들은 어.
공룡이 뛰어다니네.
이제 케이크를 한번 먹어볼까?
응.
다 먹어볼까? 나 지금 너무 없을 것 같긴 해. 이거 뒤로 뜯어야 되지. 스펀지처럼 이렇게 해야 되거든.
음.
빅토리아케이크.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여기 잘해?
음, 음.
오,
여기 빵 진짜 맛있어요.
오.
딱 비주얼 보면 알지.
그래. 근데 가끔 비주얼은 이런데 빵이 좀 아쉬울 때도 있다 이거.
어, 맛없을 그치. 맞아.
빅토리아 케이크는 그런 거 많이 봤어.
응,
자기가 약간 먹고 그냥 말없이 나한테 쓱 밀어주는.
응, 응. 응, 응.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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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라고.
아니, 그러니까 먹어보라고. 자기 자기가 평가는 안 하고 별로면 좀
응. 진짜 안 달고 맛있다, 이거.
여- 여보도 먹어봐 이렇게.
진짜 맛있어.
그 후석과 꾸덕의 중간에 딱 그 중간 하, 합의를 좀 잘 본 느낌이야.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딱 그거야.
어. 엄청 그렇다고 꾸덕하지도 않고.
맞아, 맞아.
음.
약간 그런 느낌.
적당한 것 같아.
그리고 막 빅토리아케이크 보면 가끔 여기 막 버터나 이상한 막 크림 들어갈 때 있거든.
음.
여기는 딱 그런 거 없이 진짜 딱 이 크림도 너무 산뜻하고 맛있어.
음. 음, 음, 음.
딸기 크림 맞지?
괜찮네. 음.
음, 맛있다.
그 상투 과자 빼고는 포장할 거 없겠다.
응, 맞아.
진짜. 음.
아, 이거 응, 맛있다.
맛있네. 음. 음.
음, 맛있다.
제일 첫빵.
응. 흑임자, 흑임자 치즈케이크. 아우! 이렇게 먹었어요.
과연?
음,
또 괜찮아?
음, 역시.
잘해? 음, 너 역시야.
응,
둘 다 둘이 비교하면 뭐가 좀 더?
할 수 없어.
어, 어, 진짜? 그 정도야?
응. 근데 개인적인 취향이 얘, 왜냐면 치즈케이크거든.
어.
되게 맛있어.
주차장도 잘 돼 있더라고. 바로 앞에 주차장 보이지? 아, 오, 진짜 크다. 응. 아, 차를 끌고 가자고? 끌고 가야 될 것 같아. 이게 넘어갈 수가 없어. 귀찮기 때문에. 어. 저기 갈.
오, 왜 이렇게 커? 음, 엄청 크네. 음, 음, 음.
근데 이어서 자기
맛있다.
맛있어?
응. 음, 음.
지금.
어떻게 그거 이거 발명한 거잖아. 아, 발, 어쨌든 맞지? 제작한 건데.
아, 다 플라스틱이네.
그래서 그게 아- 바람이 안 들어오는 건가 봐.
어, 비닐이 아니네.
아, 비닐 아닌가?
어, 입구만 비닐이고.
어, 보통 이런 거 그냥 비닐이다 얘가 뭐. 지금 빵을 거의 다 먹었습니다. 분명히 남기면 싸갈 수 있죠라고 물어봤지만.
음.
어, 저기 윤슬이 너무 예뻐. 여기 갈대밭도.
어, 그, 그거네. 뭔가 전구 같은 게 보이지 방금?
오, 우와, 신기하다.
응. 어, 내가 자기 찍어줄게.
잘 들어가 봐볼래? 나 그래.
<laughs> 오. <laughs> 역시. 아, 아니 외워서 그거 해줄까? 파워. 사람도 안 보니까.
해봐, 해봐. 해봐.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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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그냥 엉덩이 실룩이는데? 아. 언제까지? <laughs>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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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